이곳은 나의 영토야. 잘 생각해봐. 내 힘이 센지 아니면 네가 더 힘이 센지. 힘이 센 남편은 전골 냄비를 들 테니 자기는 메가폰 들고 TV나 보면 돼. 어디 여자가 함부로 주방에 들어오려고 해. 이곳은 나의 영토야. 음식도 내가 다 할게. 돈 안 받을 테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좀 앉아보세요. 잘 안 보이잖아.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디 여자가 함부로 세탁기 돌리려고 해. 이것은 나의 도구야. 잘 생각해봐. 보면 남자는 약장수 싫으면 남편은 빨래각을 잡을 테니 여신은 누워서 과일이나 먹으면 돼. 어디 여자가 함부로 세탁기 돌리려고 해. 이것은 나의 도구야. 빨래는 내가 다 할게. 사실 나도 알아. 넌 내게 바보나 사랑. 그런 너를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할게. 다 비싼 명품백 다이아를 대줘도 내가 우리 마음 당신만을 사랑할게. 어디 여자가 함부로 주방에 들어오려고 해. 이곳은 나의 영토야. 힘들면 그냥 사 먹자. 명절날 음식 같이 해. 당신을.
박수 받아보려고 줄인 겁니다. 내 사랑이야. 앵콜 안 나니까 들어가겠습니다. 박수 안 나오니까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복장이 좀 꽤 의상이 아니라서 죄송해요. 제가 누군지는 아세요? 우리 향기님이 좀 소개를 거창하게 해주셨는데 모르신 분도 계실 테고 아신 분도 계실 테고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다음 노래 갈게요. 영화배우 현진우입니다. 함양 땅을 진짜 오랜만에 밟아왔거든요. 산삼축제는 정말 전국에서 유명한 축제인데 오늘이 개막식인가요? 오늘이 개막식이에요? 저는 28일 날 이제 그 녹화방송 때 본 무대에서 서게 될 텐데 향기님하고 또 이 미락 여기를 예쁘게 꾸미신 팀장님하고 아주 각별한 관계여서 오후 6시에 와가지고 계속 앉아서 밥 먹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이진, 린, 강문경 이 후배 가수들이 워낙에 쟁쟁하기 때문에 <laughs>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볼게요. 들어갈게요. 아, 진짜. 그거 아세요? 우리 마이진 씨도 가셨고 강문경 씨도 가셨고 다 가셨는데 맨 뒤쪽으로 나온 가수가 제일 비싸잉. 노래 갈게요. 요 다음 노래는 현진우 작사 작곡. 요즘에 이 노래 그렇게 기대 안 하고 작사 작곡을 했는데 두 달 전인가? 현역가왕에서 최수호, 전유진 이 후배 가수들이 불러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감사하게도 저작권료가 조금 짭짤합니다. 현진우 작사 작곡 나불도 연가, 박수와 함께 음악 가겠습니다. 아직은 제가 좀 수줍어요. 함성과 막 소리가 좀 나와야 돼. 그래야 조금 풀려. 너무 소리만 내시지 말고. 월출산 능선 위로 구름이 머물고 지난날의 추억들은 길고 쓸쓸 굽이굽이 영산강이 바다를 감싸던 그때 그 나불도 님의 숨결인가 바람의 장난인가 뱃길로 숨죽이고 보았네.
첫사랑 그 나물도 꽃바람 강바람만 날리네. 사랑한 그 나물도 한 남자 한 여자가 사랑하던 그때 그 나물도. 자, 손을 높이 드시고, 그렇지, 기왕이면 손을 높이 드시고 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봅니다. 곱삭인 경소리 잠을 깨우고 떨어지는 꽃잎은 강길을 두고 두비두비 영산강이 바다를 감싸던 그때 그 나물도 왕인의 숨결인가 바람의 장단인가 백개도 숨죽이고 보았네. 첫사랑 그 나물도 꽃바람 강바람만 날리네. 사랑한 그 나물도 9월로 끼고 갈 때 사랑하던 그때 그 나물도. 한 남자 한 여자가 사랑을 하던 그때 그 나물도, 그때 그 나물도 추억의 나물도. 앵콜! 솔직하게 고백할까요? 진짜 우리 향기님이 노래하는 동안 제가 마음이 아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불꽃 터트리지, 본무대에 사람들 다 가 있지, 혼자 막 와, 2시간 하는데 마음이 아파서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돈도 안 받고 그냥 올라온 겁니다. 출연료 안 받고. 박수를 치시고 안 치실 거면 치시고. 향기님도 향기님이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드시고 즐기는 이 모든 이 몽골 텐트 안에 이 시설들을 총 책임지는 팀장이 계시는데 네 거 없고 내 거 없는 형입니다. 아주 20년 된 깊은 형이라서 우리 형 응원하고 우리 향기 씨 좀 도와주려고 온 거거든요. 진짜예요. 그러니까 노래 끝나면 막 박수도 보내주시고 막 팁 같은 거 던져도 괜찮아요. 현진우가 참 기분 좋은 게요. 요즘에 현진우 노래들이 막 역주행을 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처음에 띄워드린 나의 영토는 신명근 씨가 막 고무장갑 끼고 냄비 뚜껑 후라이팬 들고 나와서 불러줬고, 아까 전에 나불도인가는 최수호 씨, 전유진 씨가 불러줘서 감사했고, 지금 띄워드릴 노래는 빈손이란 노래인데요. 본무대에서 했던 우리 마이진 후배 가수가 막 불러줘가지고 진짜요? 감사합니다. 향기님 총괄님? 향기 씨가 준 게 아니고 총괄님이 어디 계신가요? 감사 인사라도 드려야지. 아, 화면 보고 주시는 거라고? 유튜브 실시간 보고? 감사합니다. 제가 주머니가 넉넉히 좀 있어가지고요. 주머니에 넣고 노래할게요. 한 손으로 마이크 쥐고 한 손으로 돈 쥐고 노래하면 나 창피하거든. 빈손 한번 가볼게요. 안 할게요. 안 해, 안 해, 안 해. 지금 미락에서 드신 분들은 친구분들이에요? 가족이에요? 모임? 불륜? 드시면서 막 그 비싼 거 좀 시키시고 기왕이면 현금으로 계산 잘하고 가세요. 매출이 오르면은 우리 형한테도 도움 되니까. 빈손 박수와 함께 음악 하겠습니다. 죽겠네 진짜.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봅니다. 검은 머리 하늘 닮는 하달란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검은 머리 땅을 닮는 하못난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난 없다고 못난 여러분, 잘 안 들려요? 여러분, 현진우를 환영하시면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머리 하늘 닮은 하늘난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머리 땅을 닮은 한없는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나도 없다고 못나도 보라 한때 빈손길인 것을 무탄하게 원 없이 웃다가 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어가게나. 있다고 잘나도 빨리 줘, 빨리. 없다고 못나도 보라 한때 빈손길인 것을 무탄하게 원 없이 웃다가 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어가게나. 형님은 왜 주머니 만지다가 말아요? 아, 돈을 주고 싶은데 현금을 안 가지고 왔다고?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만지는 척만 하다가 뺀 거예요? 삼성페이? 일단 계좌번호 적어드려요? 어? 미리 적어놓으라고? 가기 전에 여기다가 계좌 찍어놓고 갈게요.
아, 진짜로. 아니, 막 주실 것 같. <laughs> 향기 씨 잘 적어줘. 그게 제 계좌번호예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제가 아직은 좀 수줍어요. 우리 향기 씨처럼 프로가 못 돼서 한 손에 이렇게 돈을 <laughs> 쥐고 한 손에 마이크 쥐고 노래하면 이렇게 좀 부끄럽다. 또 나오네. 감사합니다. 파란색이니까 마이진 씨 팬 아니죠? 맞아요? 진짜 마이진 뒤에 마이진 적혀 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마이진이 종종 통화하니까요. 잘하고 살게요. 혹시 이름 알려주시면 제가 진이하고 통화하면서 말할게요. 알아요? 알아요? 많이 사랑하는 후배입니다. 그 선물로 하나 재미난 얘기 드릴까요? 아, 용돈 주셨으니까. 한 6년, 7년, 8년 전에 마이진이라는 후배 가수가 진짜 무명일 때 대출해서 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복 받으세요. 여튼 마이진 씨를 한 8년 전에 제가 저녁 한 그릇 사준 적이 있습니다. 아주 추운 겨울날에 2월달에 마이진이라는 후배 가수도 그걸 기억하고 저도 기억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마이진이가 빈손을 막 불러 제껴가지고 저한테도 큰, 그렇지, 삼천포에서 만나고 자주 만나요. 종종 통화하고. 아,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노래 갈게요. 계속 수다 떨면 분위기 다운되니까 엘프 한번 이용할게요. 엘프. 오케이. 요즘에 이 노래 제가 꽂혀가지고 향기씨 무대에 종종 서는데 그때 처음 불러보고 꽂혀가지고 진성 형님의 못난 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주신 돈은 주머니에 좀 넣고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은 좀 창피해서 수줍어서. 못난 놈 박수와 함께 음악 가겠습니다. 분위기 다운되면 들어가겠습니다. 실물이 나아요? 화면이 나아요? 실물이 나아요? 현진우 키가 188, 향기가 178. 뭐가 돌아가시면은 댁에서 현진우 실제로 봤는데 188이라고 소문내요? 유튜브 보신 분들은 잘 안 보이니까 모르거든. 마이진이도 키가 좀 작지. 그 공통점이 있어요. 트로트 가수들이 대부분 키가 작다. 키 큰 가수가 별로 없어요. 자, 박수와 함께 못난 놈 가겠습니다. 한 키만 올릴까요? B 마이너, B 마이너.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봅시다. 저기 미락에 계신 분들도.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던가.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버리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던가. 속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버리시 부모 통곡 들리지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다같이 숫덩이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감사합니다.